네, 단체 촬영 이어가겠습니다. 네, 두 분을 중심으로 함께 펼쳐갈 이야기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길 바라고요. 정면부터 바라보겠습니다. 살짝 밀착해서 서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정면부터 바라보겠습니다. 네, 조금 손이 딱딱하니까 살짝 예, 손인사 정도 예, 부탁드려도 될까요? 고맙습니다. 네, 이 다섯 명이 펼쳐갈 서초동 법조타운의 이야기 기대해 주시길 바라고요. 왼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네, 고맙습니다. 이어서 몸을 오른쪽으로 틀어서 우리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을 향해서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서초동의 연출을 맡으신 우리 박승호 감독님까지 모시고 네, 단체 촬영 이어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중앙으로 보실까요? 네, 고맙습니다. 자, 우리 또 감독님까지 함께하면 우리 파이팅 또 포즈 예, 빼놓을 수 없거든요. 예, 우리 서초동 파이팅! 네, 아 조금, 아, 예, 감사합니다. 자, tvN 새 토요일 드라마 서초동 파이팅! 아, 좋습니다. 이어서 살짝 몸을 왼편으로 돌려서 다시 한번 서초동 파이팅! 네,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른편에 계신 우리 기자님들을 향해서도 서초동 화이팅! 아, 좋습니다. 자, 이분들이 만들어갈 서초동의 이야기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사진 촬영 이쯤 마치겠습니다. 무대 아래로 예, 내려와서 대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또 포토타임으로 우리 서초동의 주역분들과 괜찮으신가요? 예, 우리 배우님. 아, 다행입니다. 그래도 예, 크게 다치지 않으신 것 같은데 예, 잠시 보살.